안녕하세요. 일학교 목사입니다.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 중 두 지파 반, 곧 르우벤, 갓, 므낫세 반 지파는 모세를 통해 요단 동편 땅을 기업으로 분배받았습니다. 그리고 이제 아홉 지파 반이 남았습니다. 여호수아 십사 장 일 절에서 오 절입니다. 요단 동편 땅은 모세를 통해 분배했습니다. 이제 가나안 땅은 대제사장 엘르아살과 여호수아를 통해 아직 기업을 받지 못한 아홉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에게 분배합니다. 기업을 분배하는 방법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합니다. 그것이 바로 제비뽑기입니다. 즉 지파의 규모를 떠나 하나님의 뜻을 따라 기업을 받는 것입니다. 그 다소를 막론하고 그들의 기업을 제비 뽑아 나눌지니라. 요단 동편 땅은 모세 때 제비뽑기로 두 지파 반에게 기업으로 분배했습니다. 이제 가나안 땅은 역시 제비뽑기로 아홉 지파 반에게 그 기업을 분배할 것입니다. 모세가 요단 동편 땅을 분배할 때 두 지파 반이 기업을 받았습니다. 레위 자손은 기업을 받지 못했습니다. 이스라엘은 열두 지파입니다. 루벤, 시므온, 레위, 유다, 갓, 잇사갈, 스불론, 단, 아셀, 납달리, 요셉, 베냐민입니다. 레위 지파가 빠졌으면 열한 지파고 두 지파 반이 기업을 받았으면 이제 여덟 지파 반이 기업을 받아야 합니다. 그런데 왜 아홉 지파 반이 기업을 받게 되는 것입니까? 왜냐하면 요셉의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이 각각 한 지파씩 되었기 때문입니다. 즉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 안에 레위 지파는 포함되지 않는 것입니다. 그래서 요단 동편 두 지파 반, 가나안 땅 아홉 지파 반입니다. 다만 레위 지파는 거주할 성읍들과 가축과 재산을 위한 목초지만 받았습니다. 이스라엘 열두 지파가 분배받은 기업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다수결, 곧 힘의 원리로 결정한 일이 아닙니다. 이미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제비를 뽑아 그 땅을 나눈 것입니다. 즉 하나님께서 각 지파의 규모에 따라 그 뜻대로 분배해 주신 것입니다.
이스라엘 열두 지파가 하나님의 뜻 안에서 기업을 분배받았습니다. 요단 동편 땅에 두 지파 반, 가나안 땅에 아홉 지파 반, 모두 제비를 뽑았습니다. 레위 지파는 성읍들과 목초지를 받았습니다. 세상에서 기업은 힘의 원리를 따르지만 하나님은 그 은혜를 따라 허락하시기 때문입니다. 우리의 기업은 우리가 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그 뜻 안에서 충분히 허락하실 것입니다. 그러므로 우리의 마음은 기업의 규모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합당한 삶에 있어야 할 것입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, 우리의 기업을 하나님께서 주실 줄을 믿습니다. 하나님의 은혜에 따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기업을 누리길 원하오니 항상 주의 뜻에 순종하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